왜냐하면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저희는 수익을 챙겨갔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지난달 말에 저희가 반도체 관련주로 소개를 해드렸던 원익피앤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장대 양봉 급등이 나오면서 저희는 십사 퍼센트의 수익률 챙겨가고 있고요. 우리보다 더, 저희가 공략해드린 가격대보다 더 잘 매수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저렇게 수익 인증을 또 보내주셨고 많은 분들이 같이 매수하셔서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오늘 장중에 이 종목이 또 상한가 터치까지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감탄과 또 칭찬 감사 인사를 보내주셨거든요. 이 원익피앤이 저희 리뷰를 좀 들어볼게요, 전문가님.
네, 제가 이제 뭐 누누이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이지만 어차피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종목들 안 빠지는 종목은 없어요.
네.
다 빠집니다.
맞아요. 네.
다만 빠지더라도 금방 회복하고, 그리고 빠지더라도 다시 회복을 해서 원래에 있던 주가보다 더 많이 갈 종목들, 이런 종목들로 구성을 해라라고 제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그리고 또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원익 피앤이가 그런 종목이죠.
어. 네. 어.
사실상 원익 피앤이는요, 여러분 전기차 관련주로서 전기차 안에 이제 소재 부품주로도 이제 들어가는 어, 그러한 기업이고, 그리고 전력 저장 장치라고 해서 그 이에스에스 여기에 또 이제 기술을 갖고 있는 또 기업이기도 하죠.
음.
그럼 결론적으로 그냥, 어, 그냥 카테고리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떠올려 보세요. 야, 이차 전지, 전기차, 뭐 소재 부품 다 있잖아 지금.
음. 네.
이게 뭐예요, 여러분?
네.
미래 산업이고, 제가 왜 전기차 산업에 우리가 지금 집중을 하자, 이차 전지에 더 집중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 드리냐면은 어, 사실상 이 주토피아를 굉장히 또 이제 열혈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맞아요.
자, 산업이 변할 때 보통은 경기 침체가 찾아옵니다.
네.
산업이 변할 때 경기 침체가 찾아오는 이유가 뭘까요?
그러게 과도기라서?
그렇죠. 산업의 이 기존 산업의 과도기로 인해서 새로운 산업이 다시 발돋움을 하는 이 과정과 과정이 겹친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그럼 이 전반적인 경기 상황을 지탱하고 있던 기존의 산업이 주춤하고 새로운 산업이 떠오를 때 이 갭이 생기잖아요.
음. 네네네.
이 갭은 어쩔 수 없이 경기 둔화, 경기 침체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오.
그래서 십 년이나 십오 년에 한 번씩 경기 불황이 전 세계에 찾아오는 이유이기도 해요.
네.
지금 십 년이면 우리가 강산도 변한다고 하죠.
그렇죠.
그죠? 옛날 말이에요.
네.
예.
<laughs> 음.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십 년이면 산업도 변해요.
그렇죠.
근데 하물며 우리가 이제 사 차 산업이라는 이 산업을 주도해 나가는 이 시점에서 과거의 전통 산업들이 지금 주춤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뭐 그 이유 말고도 당연히 그 뭐 지금 경기 둔화, 경기 침체에 대한 이유가 더 큰 이유가 많겠죠. 근데 기본적인 원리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인과율을 따져봤을 때 그러한 원리에서 나온다라는 건데, 그러면 과연 이 경기 침체와 경기 둔화가 찾아왔을 때도 올라가는 산업은, 그러니까 이 받쳐 오히려 매출이 올라가고 오히려 더 성장하는 산업은 무엇일까?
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라는 거죠. 제 말의 핵심은.
어, 네네.
그러면 그게 곧 경기 방어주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네요.
경기 방어주라는 게 별거 없어요, 여러분.
대부분은 생필품이라든가 은행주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그거는 기본적인 경기 방어주인 거고요.
음.
결국은 이러한 경기 침체나 경기 둔화 속에서도 오히려 수혜를 받고 필수 불가항력으로 매출이 더 증대할 수밖에 없는 산업들을 우리가 경기 방어주라고 그냥 다 일컬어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전기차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경기 방어주의 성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죠.
네.
분명히 있죠. 자, 하나의 예로 어, 지금 특히 증권사 그리고 철강 그리고 이제 뭐 이러한 그 기존의 산업들이 있잖아요.
음. 네네.
기존의 산업들이 지금 이 수출이 굉장히 안 좋아져요.
그렇죠.
수출량이 계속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음.
뭐 대부분의 그 제조업들도 다 그래요.
음, 원자재 값이 오르고 하다 보니 네.
마찬가지예요. 예, 지금 대부분의 제조업들도 수출이 지금 감소를 하고 있죠.
네네네.
그래서 매출이 지금 아, 안 좋아요. 근데 이 비교를 어떻게 한다고?
음.
최고와 비교를 하니까 지금 급격하게 떨어지는 걸로 보인다.
아. 네.
자, 근데 문제 여기 이거는 뭐 그렇다 치고 그러면은 이 와중에도 매출이 더 증가한 산업은 무엇일까?
음.
자동차 산업이에요.
네.
지금 자동차 산업이에요. 현대차가 지금 현대차, 기아차 매출액을 보면요, 어마어마합니다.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오히려 삼 분기 수출도요 더 증가를 했어요.
음.
그중에 핵심이 전기차란 말이죠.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제 말에 그 지금 반, 반증을 할 수가 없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전기차가 경기 방어주 역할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네네네.
결론적으로는.
네.
그럼 여러분들은 포커스를 어디다 맞춰야 돼요? 경기 침체, 경기 둔화 어떡하지가 아니라 그럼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산업은 무엇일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라는 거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눈을 이야기 좀 하는 것 중에 또 두 번째 이야기.
음, 음.
종목은 맞아요. 지수를 이길 수 없어요. 하지만 지수가 지수를 뚫고 나오는 거는 산업이 된다. 그러니까 종목을 보고 단순히 종목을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은 거기에 우리가 갇혀버린다.
음.
그러니까 지수가 빠질 때 버틸 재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죽어요.
네네네.
근데 차트도 보고 산업도 봤다?
음.
그러면은 죽더라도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네.
원익피앤이 차트 보실게요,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살아났냐? 사실상 원익피앤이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저점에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시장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우리가 언제 잡았냐? 이때 잡았어요. 이때 잡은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저점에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시장 상황 때문에 여러분 아시죠? 지금 최근에 저점 또 찍었다라는 거. 우리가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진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잡았던 시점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이 조금 빠졌던 거예요.
음.
근데 우리는 어차피 걱정이 없어요. 왜요? 바로 처음부터 많이 안 사니까.
네.
전략을 어디서 잡아드린다고요? 노란톡 메신저 안에서 잡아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노란톡 메신저 안에서 분할 매수 구간까지 다 잡아드린단 말이죠.
네.
자, 그러면은 사실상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빠졌다? 의미 없어요. 분할 매수하면요, 평단가는 다 다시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평단가를 내려간, 평단가를 낮춰놓고 여러분 시청자분들 평단가를 낮춰놓고 어느 정도 바닥에 다가왔을 때 슈팅이 나왔어요. 근데 나는 여유 있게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음.
근데 평단가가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런 데서 잡아봐요, 여러분.
이런데 자, 여러분들 이런데 잘 잡잖아요. 지금 여기 위에 보세요. 여기 슈팅 나올 때 이런데 잘 잡잖아요. 여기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많잖아요. 이런 이런 거 꼬리에. 예, 그죠? 이런 거 잡아봐요. 그 여기서 이만큼 빠져서 급등 나와봐야 간에 기별도 안 온다고요.
음.
자, 근데 지금 우리처럼 공략을 하면은 지금 보세요. 평단가 낮춰놓고 오늘 급 장중 상한가까지 거의 터치를 했죠.
네.
장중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어요. 여러분 수급량을 보시면요. 이백사십사만 주의 거래량 사백십구억이 나왔어요. 거의 사백이십억 돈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평단가를 낮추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수준인 거고, 평단가를 낮췄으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수익을 챙기고 끝이냐? 그게 아니죠, 여러분. 왜요? 지금 수급이 올라왔잖아요.
이 종목은 더 갈 것이다.
왜? 지금 자 보세요, 여러분.
어.
시월 달, 구월 달 지금 보시면은 팔월 달 지금 삼 개월, 삼 개월간에 여기 지금 수급을 쭉 보세요. 여기 쭉 보세요. 한번. 없죠, 거래량이.
별로 없는데요?
삼 개월 동안에 거래량이 말라 있단 말이에요.
음.
삼 개월 만에 수급이 지금 발생이 됐어, 지금. 아우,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올라온 거예요. <laughs> 자, 어때요, 여러분? 수급이 발생됐다? 그럼 뭐예요? 아, 지금부터 탄력 구간이다.
어.
매수가 가열이 되고 있구나. 매수가 가, 매수가 가열되면 어떻게 된다?
네.
고점을 갱신한다.
어.
네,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 고점이 갱신되면은 매도 가열이 나온다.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이제 파는 거죠.
어.
자, 그 여러분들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네. 음.
좀 더 지켜봐도 되고, 원익피앤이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받은 종목이에요.
어.
자, 기술적 차트도 굉장히 아름답고, 그리고 뭐 어떠한 기본적인 재무 분석을 하더라도 상대적 저평가고, 그 지금 value도 괜찮죠.
음. 네.
굉장히 괜찮아요, value도. 자, 그러면은 이런 종목 찾기 어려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주토피아 안에서 다 제가 찾아드리고 있고 같이 공략할 수 있도록 제가 전략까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방송을 보시면서 그냥 놓쳐버리시는 분들은 아쉽죠.
너무 아쉬워요.
어쩔 수 없죠.
네.
본인이 이 노란톡 메신저에 그 들어오는 카메라 어플 찍고 들어오는 일만의 노력조차도 안 하는데 그러면은 수익을 챙겨갈 자격이 없다라는 거죠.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네, 그렇죠.
예.
세상에 공짜 없고 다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전문가님이 얘기를 하시는 게 저희가 노란톡방 안에 들어오시면은 다 도와드리니까 노란톡방 안에 들어오는 노력을 하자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뭐 길게 정리를 해주셨지만 이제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어도 지수를 이기는 산업은 있다고 늘 말씀드렸잖아요. 아마 이 원익피앤이가 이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봐도 좋을 종목으로 경기 방어주의 성격으로 소개를 해주셨던 종목인데요. 오늘 상한가 터치하면서 저희의 수익률 챙겨갔습니다. 함께 이 종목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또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노란톡방 안에 들어오셔서 같이 공략해 보시죠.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큐알코드에 카메라 비추시면 노란톡방으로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가 뜨니까요. 그거 누르시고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하신다면 어려울 수 있지만 저희가 같이 산업과 테마 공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월, 화 이 시간만 홍주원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주토피아에서 전문가님과 함께 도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